이제 우리 지섭이의 첫 생일을 축하하는 의미로 생일 축하 노래 부를 건데요. 지섭이를 사랑하는 마음만큼 크게 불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하나, 둘, 셋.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지섭이 생일 축하합니다. 네, 엄마께서 이제 촛불 끄는 행사가 있을 건데 다 같이 지섭아 사랑해라고 크게 외쳐주세요. 하나, 둘, 셋. 지섭아 사랑해. 네, 이제 오늘 돌잔치의 하이라이트죠. 돌잡이 행사 진행을 할 건데요. 간단하게 용품 설명드리고 바로 진행하겠습니다. 우리 지섭이가 커서 훌륭한 판사나 아니 모든 병을 다 고치는 의사가 되라는 의미로 판사봉하고 청진기 준비했고요. 지섭이가 메이저리그에서 훌륭한 투수 타자 다 되라는 의미로 야구공 준비했고요.
지섭이가 뭐 잡나 구경하자.
우리나라에서 유명한 아나운서나 아니면 대변인이 되라는 의미로 마이크 준비했습니다. 빌 게이츠보다 더 훌륭한 우리 지섭이를 꿈꾸면서 마우스 준비했고요. 건강하게 오래오래 살라는 의미로 실타래 준비했고요. 지금 비행기가 준비되어 있는데요. 비행 조종사보다는 저는 이 비행기를 전세기로 타라는 의미로 놓은 걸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학자가 되라는 의미로 펜도 있고요. 굉장히 많습니다. 가장 중요한 거죠. 어떤 직업이든 많이 벌라는 의미로 현찰 준비했고요. 네. 아빠께서는 우리 지섭이가 어떤 거를 잡았으면 하시나요?
비행기. 한 손에 돈, 한 손에 장수 실 이렇게.
이래 사람이 뿔이 두 개입니다. <laughs> 엄마께서는 어떤 거 지섭이가 기대되세요?
비행기. 마이크 잡.
우리 집에 뭐 언제 돼?
비행기 좋아해.
알았어.
최대한 아빠 엄마의 꿈을 이룰 수 있게 제가 도와는 드립니다. 이렇게 하시고 다 같이 지섭이의 장래를 응원하는 의미로 지섭아 잡아라라고 크게 외쳐주시면 그때 이제 지섭이가 자기 미래를 신중하게 결정할 것 같습니다.
엄마가, 예, 엄마가 되시고.
네, 다 같이. 네.
지섭아, 지섭아, 잡아.
지섭아.
지섭아, 지섭아. 잡아. 옳지. 또, 두 개. 옳지. 옳지. 짠. 아.
네, 다 같이 지섭아 잡아라 다시 한번 외쳐주세요.
지섭아, 잡아. 뭐 잡아?
잘 잡았네.
자꾸 자꾸 떨어져?
자, 여기도 보고. 그렇지. 저기도 보자. 여기도. 그렇지. 아니, 보면 어색해요. 영상이라. <laughs>
네, 우리 지섭이가 커서 메이저리그로 호령하는 훌륭한 야구 선수가 돼서 돈을 굉장히 많이 벌 것 같습니다. 메이저리그 연봉이 꽤 높죠? 자, 이제 우리 지섭이의 미래를 응원하는 의미로 박수 크게 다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거는 사전에는 없던 건데요. 우리 오늘이 지섭이의 첫 생일이기도 하지만 또 우리 지섭이를 낳으신 우리 엄마의 출산 기념일이기도 합니다. 네, 아빠께서는 우리 출산 기념일을 기념하는 의미로 엄마한테 뽀뽀 한번 시원하게 해주시면 의미가 굉장히 깊을 것 같습니다. 사진 찍기 힘드신데 조금만 더 길게 해주세요. <laughs> 네, 큰 박수 부탁드릴게요. 네, 이제 여기 이렇게 자리를 빛내주신 지인분들께 아빠께서 감사 인사 말씀 있겠습니다. 네.
벅차지?
주말이고 또 바쁘신데 이렇게 지섭이 첫 돌이고 생일 이렇게 축하하러 자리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래, 축하해. 수고했어. 길르느라고 수고했어.
네. 제가 아빠 말씀처럼 이렇게 자리 빛내주신 지인분들한테 감사하다는 의미로 아빠하고 이렇게 같이 인사하면서 이 돌잔치 행사는 마무리를 하고요. 남은 시간 식사 맛있게 드시고 오늘 즐거운 시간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저는 먼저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